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세이버의 육참골단이 얼마나 사기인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세이버가 사기인 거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어마어마한 탱킹, 진짜 강력한 데미지. 뭐 탱킹은 말할 것도 없고, 딜 같은 경우에는 뭐 공격계수 높고 그게 극다단히트로 들어가고 설치기까지 두 개 있어가지고 어마무시하게 세다는 건 알잖아요. 근데 그거 아십니까? 세이버가 데미지가 센 이유는 이 육참골단이라는 패시브 덕분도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상대방의 데미지 감소 퍼센트를 십 퍼센트 깎는 거예요. 상대방의 댐감이 십 퍼센트다? 영으로 만들어요. 상대방의 댐감이 오십 퍼센트다? 사십 퍼센트로 만들어요. 상대방의 댐감이 구십오 퍼센트다? 팔십오 퍼센트로 만듭니다. 그래가지고 상대방의 댐감이 높을수록 효율이 좋아요. 왜냐? 생각해봐. 상대방의 댐감이 구십오 퍼센트면 데미지가 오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는데 이게 걸리면 십오 퍼센트가 들어가. 한마디로 들어가는 데미지가 세 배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라테일의 보스들이 한 댐감이 구십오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 막 이렇게 되거든? 육참골단 걸리면 데미지가 어마무시하게 뻥튀기 되잖아요. 그래서 보스맵에서의 육참골단은 지배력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막 백팔십 퍼센트 이렇게 적용됩니다. 근데 잡몹에서는 과연 어떻게 적용될까요? 제가 그래가지고 한 가지 실험을 해봤습니다. 제 여친 스펙 기준으로 일단 마법학원 본관 보통 난이도 잡몹들을 때려봤어요. 각성일 기준으로 삼억 사천백가량 떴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제가 세이버로 육참골단을 부여하고 다시 한번 각성일을 쓰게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데미지가 삼억 구천칠백구십으로 뻥튀기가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과연 이거는 지배력 몇 퍼급인지. 일단 제가 얘거 지배력을 보니까 이십 점 구 퍼센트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준 딜 곱하기 지배력 해가지고 이 정도의 데미지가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값을 계산해보니까 지배력에 영향받지 않는 값이 이래요. 그래가지고 이 값 곱하기 지배력만큼 해가지고 이렇게 뜬다는 가정하에서 계산을 해보니까 이 값은 삼십팔 점 팔칠오가 나왔습니다. 이 데미지가 나온 만큼이 이 정도 지배력 있는 거잖아요. 여기에다가 원래 지배력을 뺐더니 이만큼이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잡몹에게 육참골단이 걸리잖아요. 제 여친 거 스펙 기준으로 지배력 십칠 점 구칠오 퍼센트가량 증가되는 거랑 똑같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의 결론! 세이버의 육참골단 효과, 잡몹 기준에서는 제 여친 거 캐릭터 스펙 기준으로 지배력이 거의 십팔 퍼센트가량 오르는 거랑 똑같은 효과를 보인다. 여기까지입니다.